슈공?
네.
슈공이 뭐야? 아, 슈봉?
슈붕.
아, 슈붕! 아, 팥붕 슈붕? 약간 욕 같은데요? 아, 이런 슈붕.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지금 완전 단짠의 조화. 그 요리왕 비룡 그 그림처럼 젖소가 나오고 있고. <laughs> 이거 한번 쳐요. 하나, 둘, 셋. 만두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면서 잘 지내고 있죠? 겨울하면 떠오르는 여러분들의 겨울 간식은 무엇인가요? 저는 붕어빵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붕어빵 만들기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예전에 달고나 만들기를 엄청나게 못하고 실패했었기 때문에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은 정말 최고의 붕어빵을 만들어 보고자 하고요. 또 붕어빵 하면은 요새 막 그 찐빵도 피자 찐빵, 뭐 팥찐빵, 뭐 샐러드 찐빵, 김치 찐빵 이런 거 많잖아요. 근데 붕어빵도 굉장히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초코 붕어빵, 치즈, 콘치즈 이렇게 계란빵도 해보려고 하고요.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런 거 만들어 본 거는 팬케이크 한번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통파당근, 그리고 얘는 이제 반죽 재료. 여기다 계란 안 넣어도 되나?
계란은 따로 안 넣는 것 같던데요?
아, 그냥 다 돼 있나 보다요. 자, 넣겠습니다. 요새 그 요리사분들이 너무 멋있어서 흑백 요리사의 셰프들처럼 발끝도 못 따라가지만 뭔가 좀 있어 보이게. 자, 물 280ml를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제일 마지막으로 붕어빵 먹었던 게 언제예요?
작년 겨울?
작년 겨울.
항상 겨울에 되면은 붕어빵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붕어빵은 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오리지널. 그죠?
슈붕은 맛있는데 하나까지.
슈공?
네.
슈공이 뭐야? 아, 슈봉?
슈붕.
아, 슈붕!
팥붕 슈붕.
아, 팥붕 슈붕? 약간 욕 같은데요? 아, 이런 슈붕. <laughs> 네? 이런 슈붕. 초콜릿붕은 초붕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 초붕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제가 초콜릿 좋아해서. 아, 이거 만들었을 때 제가 만두도 옆에 있으면 바로 주고 싶다. 자, 잘 섞는다. 뭐 끝이네? 오케이, 오케이. 까릿.
다리.
1분 정도 예열한다. 24분. 와, 바로 녹네. 약불로. 자, 해볼게요.
초집중.
괜찮아요. 원래 끄트머리에 저거 약간
닫아버려. 우선 닫아. 닫아서 뒤집어.
오.
하면 얘가 싹 내려가서 좀 채워지겠죠? 위에도 버터 발라줄걸. 아, 그러게. 발라줬어야 되는데. <laughs>
저 이렇게 정막만 흐르는 촬영 처음 해봐요.
너무 불안해갖고 혹시나 뭐 실수할까봐. 와, 얼마나 해야 익을라나?
맹맹빵이에요?
아, 맛있어요. 근데 여기 맛소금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꽤 해드리려는데 3일 <laughs> 재현선 선배님이신가요?
<laughs>
그래도 되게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엄청난 셰프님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요 앵글상 보이는 거.
<laughs> 모자라도 쓸걸. 요리사 모자.
음.
<laughs> 모름이에요. <laughs> 아, 이제 플레이트가 중요하니까 플레이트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저기 도마 제가 만든 거거든요.
어,
이거 뭐예요?
네.
진짜요?
3년 전? 4년 전에 만든 거예요. 소지. <laughs> 소지 도마.
G가 아니라 Z였군요.
<laughs> 소지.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 한 5분 된 것 같죠?
네.
아, 이거 한번 제가 열 테니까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아, 이거 좀 있어 보여.
좀 괜찮아요?
아, 자. 어때?
대박. 진짜 파는 거.
괜찮죠?
오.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괜찮아. 아, 다리 아프네.
다리 아프시죠?
<laughs> 붕어빵 장사. 아! 붕어빵 게임 그걸 해봤어요? 그 장사하는 거?
타이쿤 같은 거.
응! 너무 재밌었잖아. 그런 게임 진짜 좋아했는데.
우와. 우와.
자, 속이 이렇게 알차요. <laughs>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얘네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버터를 바르니까 확실히
맛있다. 만두들, 이제는 제 팥으로 8개로 우선 시험에서 한번 해봤고요. 맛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치즈 붕어빵, 콘치즈 붕어빵, 초코 붕어빵, 계란빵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 초콜릿 이거 너무 맛있잖아. 이거는 콘치즈.
저도 그 먹어보고 싶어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지금 붕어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철이 맞네요.
<laughs> 와.
아까 되게 화면에 성공한 사업가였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아, 뭐, 기가 빨렸나? 아, 완전 비타민 B를 먹어야겠다. <laughs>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오, yes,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네요.
오, yes. 근데 제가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붕어빵의 굽기 정도가 지금 나쁘지 않은데, 뭐부터 먹어볼까요?
앙버터 먼저 먹어요.
앙버터요?
버터가 슬슬 녹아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지금 완전 단짠의 조화. 그 요리왕 비룡 그 그림처럼 젖소가 나오고 있고. <laughs> 그리고 치즈. 왠지 얘가 치즈 같은데.
계란,
오! 얘 콘치즈, 아, 얘 콘치즈다. 얘가 치즈인가? 자.
아유, 계란.
계란이에요? 이거 다 틀리네? 얘인가? 맛있다. 근데 아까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이거 콘치즈 한번 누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안 보이면 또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그냥 계란 후라이?
식감이 좋아. 왜냐면 이거 있죠. 이게 흰자인가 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네.
식감 괜찮죠? 맛있어.
퐁신퐁신하다, 그죠?
응.
네.
아, 그 MZ 그건가요? 퐁신퐁신하다? 나 이제 계속 맨날 써. 퐁신퐁신. <laughs>
이제 뭐뭐 남았죠?
응! 초콜릿. 초콜릿. 우리가 지금 등한시한 친구가 있어요. <laughs> 기억을 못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지금 기억해줘야 합니다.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어. 와, 누텔라 저리 가라. 약간 처음 먹은 누텔라 느낌이 살짝 나는데 누텔라가 좀 땅콩 느낌이 더 나고 얘는 좀 더 초코. 드셔보세요. 존맛탱.
음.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와, 이거 진짜 굉장히 맛이 좋네. 만두들 오늘 이렇게 겨울 대표 간식, 이걸 하고 싶어, 대표 간식. <laughs> 이렇게 오늘 겨울 대표 간식 붕어빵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의 원픽은 콘치즈! 두둥. 콘치즈 붕어빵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콘치즈를 막 그렇게 찾아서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너무 맛있었어요. 우리 만두들도 꼭 콘치즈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만들면서 느꼈지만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뭐 아니면 연인이 될 수도 있고 같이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서 이것도 넣어볼까? 뭐 저것도 넣어볼까? 한 입씩 먹으면서 그런 정을 나눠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우리 촬영팀 작가님과 감독님과 이렇게 하는데 촬영 중에 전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제 피셜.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서 이 재미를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겨울이 많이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면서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감독님은요?
저는 콘치즈?
콘치즈, 나도 콘치즈가 제일 맛있었어. 와, 근데 이거는 이 감동을 잊지 못할 것 같아. 이 초코 딱 들어왔을 때.